경영리더십 30. 경영정의 확립. 기업 경영은 기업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적, 물적, 재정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조직하며 지시하고 통제하는 일련의 활동을 의미한다. 경영은 타인을 통하여 사전에 결정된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다. 이는 기업의 장기적 생존과 성장, 이익 창출, 이해관계자, 가치 극대화를 목표로 하며 경영에 대한 포괄적 정의에 대한 것이다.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람들을 이끌고 영향을 미치는 능력입니다. 효과적인 경영 리더십은 조직의 성과와 직원 만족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요 요소와 스타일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전에 결정한 목적 계획을 나타낸다. 타인을 통하여 선택, 학습 및 평가, 위임, 의사소통, 보상, 동기, 리더십을 나타낸다. 목표 달성 경영과정, 변화, 의사결정 및 문제 해결, 관리를 나타낸다. 경영 리더십은 경영자를 도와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하도록 만들어졌다. 경영 정의 모델에서 언급한 활동을 처리하는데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의미한다. 분야별 모델 활용, 경영에 대한 분명한 정의를 내리는 것은 경영과정을 이해하는 첫걸음이다. 이에 모든 경영자는 실제 경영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경영정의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경영정의는 바로 이러한 요구에 잘 부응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통찰력 경영정의는 경영뿐 아니라 경영과 관련한 다양한 활동에 대한 기본 구조와 체계를 제공한다. 변화, 의사소통, 보상, 관리, 의사결정 및 문제 해결, 위임, 평가, 리더십, 학습 및 교육, 경영과정, 동기, 계획, 선택 등 다양한 활동을 의미한다. 해답 경영정의 모델은 경영자는 어떤 일을 하는가? 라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다. 실지로 이 질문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놀라울 정도이다. 아울러 경영에 대한 타인의 올바른 이해를 위해서 간단하면서도 완전한 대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업 경영은 기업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적, 물적, 재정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조직하며 지시하고 통제하는 일련의 활동을 의미한다. 기업 경영의 핵심 목표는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고 이익을 창출하며 이해 관계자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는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을 포함한다. 기업 경영은 복잡하고 다면적인 과정으로 성공적인 경영을 위해서는 전략적 사고, 효과적인 의사결정, 뛰어난 조직 관리 능력 등이 요구된다.